안녕하십니까, 기사입니다. 자, 막간을 이용해서 컨텐츠 김성환의 끝말잇기 이겨라. 유튜브를 보고 있는 다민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이제 지금부터 끝말잇기를 할 거예요. 저를 이기시면 됩니다.
네. 네.
제가 먼저 할게요. 수박,
박수.
수탁. 자, 이렇게 한 명을 간단하게 이겼고요. 자, 그 다음 이태현 씨 시작하겠습니다.
저 뭐죠?
자, 안녕하세요. 자, 시작할게요. 수박.
박수.
어, 뭐야?
<laughs>
수산화 나트륨. 자, 이렇게 두 번째까지 자 이겼고요.
아, 아 잠시만요. 륨 있어요.
네, 네.
륨 있어요. 륨 본드 하겠습니다.
드 드릴 하겠습니다.
릴 릴펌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간단하게 두, 릴펌, 펌, 펌 뭐 있을까? 펌킨 하겠습니다.
킨드레드 하겠습니다.
드, 드 뭐 있을까?
탈락.
드라이 아이스 하겠습니다.
스트론튬 하겠습니다.
튠, 튠스톤 하겠습니다.
톤 잘렸습니다.
자, 이렇게 간단하게 두 명을 이겼고요. 자, 마지막 김통전 씨 안녕하세요.
뭐야?
수박, 수탁.
뭐야? 박수.
자, 이렇게 깔끔하게 세 명 이겼습니다.
애들 다, 애들 다 똑같아.
자, 안녕하세요. 수박,
빨리 어려운 거 생각해.
박자.
자력,
박자가 어려워.
역이요?
역, 역,
역, 역, 역도, 역도.
어, 니랑 나랑
역도.
도력,
야야야, 야, 역으로 시작한 거 빨리 말해봐.
역무, 역무원.
원, 원장님,
님, 님비 현상.
상상력,
역사,
사기 그릇.
읍.
자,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기는 모습 보여줄 거예요. 네, 안녕.